오빠, 동영상이야. 벌써 힘들다. 나의 첫 브이로그야. 등산합니다.
말하면 힘들어.
저기, 저기 보이는, 어디 안 보이네? 수암봉, 수암봉을 향해 이제 시작했는데 힘드네요. 힘들어. 원래 이렇게 힘드니? 오빠, 갈 수 있어? 화이팅! 오백 미터. 완등. 완등 가자.
가자.
<laughs> 얼마나 남았다고요? 오백 미터. 할 수 있습니까?
화이팅!
화이팅! 안녕! 무서워? 얼른 내려와. 내려와.
소감이 어때?
무서웠고 힘들어요. 막걸리 먹을 거야.